예, 여러분 저희가 곧 와, 300명 들어왔어. 와, 반응 미쳤다. 와. 많은 택배들을 보낼 예정입니다. GS 왔는데 비싸가지고 누가 봐도 우체국 택배가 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우체국 택배 이용하려고 근처 우체국 택배 왔습니다. 오. 와, 대박. 와. 오, 씨. 네. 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맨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동맨공이 나왔습니다. 예. 동맨공은요, 일요일날 저녁 9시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제가 동맨 오피셜 계정에다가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거 팔로우 하셔서 거기서 찾아보시면 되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맨입니다. 제가 힘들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예, 여러분 저희가 곧, 와, 300명 들어왔어. 곧 팝니다, 여러분. 2분 남았어, 2분. 지금 농구하다 여러분 하려고. 어, 뭐야, 이거? <laughs> 에이. <laughs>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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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가자, 가자! 판매 중으로 바꾸면 바로 스타트됩니다. 방금 킨 건데, 뭐야, <laughs> 미쳤어, 뭐야, 이거. 흰색 공 벌써 품절됐대요. 와, 반응 미쳤다. 와. 공 품절됐어요, 여러분. 제가 넉넉하게 준비 못해서 죄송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라이브 들어오신 분들 잘 들으세요. 제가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공을 드릴 거예요. 진짜로. 이거 곧 올라갈 건데 올려가지고 응모 받을 테니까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참여해주세요. 알겠죠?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이렇게 저도 빨리 품절될 줄 몰랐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 기대해주시고 댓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맨입니다. 지금 이 많은 택배들을 제가 보낼 예정입니다. 지금 우체국 택배에서 접수 신청하려고 이것만 누르면 신청이 된다고 하는데 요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GS 왔는데 비싸가지고 다시 우체국 택배 가려고. 생각보다 비싸. 가려고요. 아 진짜 쉽지 않다. 아, 근데 무조건 무조건 초과가 되네. 네, 지금 우체국 왔습니다. 이걸 옮기고 안에 있는 것도 이렇게 옮기면, 아, 원래는 제가 우체국 택배 이용하려고 했는데 4,000원 나왔나? 근데 편의점 택배 가보니까 4,500원이야. 아, 그래가지고 아씨 이거를 누가 봐도 우체국 택배 가면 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우체국 택배 이용하려고 근처 우체국 택배 왔습니다. 근데 이게 떨어졌네.
카드를 받아주세요.
안에 그 농구공 들어있어요. 네. 김동환입니다. 김동환. 네. 네, 여러분 지금 잘 마치고 왔습니다. 아니 그 마감 시간이 12시인데 제가 11시 반에 가가지고 다들 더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덕분에 빨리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좋으신 분들 덕분에 진짜 금방 마무리했어요. 이제 제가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발주 확인을 어제 넣었으니까 발주 확인을 이제 어떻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지를 한번 카페 가서 공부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게? 왜 주의야? 보니까 지금 내가 발주 확인까지 했으니까 이제 발송 처리만 하면 끝난대요. 근데 발송 처리하기 전에 송장 번호가 있어야 되거든. 네, 송장 번호가 아까 내가 보낸 그 우체국 택배에서 송장 번호가 와야 돼요. 그것만 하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그것까지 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로. 화이팅!